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인천 엠파크 허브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촬영할 차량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새롭게 등록된 매물입니다. 자, 이 옆에 보이시는 알엑스 어, 모델이고요. 사백오십 에이치의 사 세대 이그제큐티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아직 전기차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조금 불안한 감이 있는데 이 차량은 가솔린과 전기가 같이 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삼천구백오십만 원이 나와 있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거의 뭐 기름값을 정말로 많이 아낄 수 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옵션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 있고요. 어, 무사고는 아닙니다. 사고가 있습니다. 자, 사고가 있는데 어, 단순 교환인 여기 위쪽에 후드, 그리고 프론트 펜더 우쪽, 그리고 프론트 도어 이렇게 딱 세 군데가 있으니까요. 어, 단순 판금으로 인한 거라서 교환 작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성능 점검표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천십육 년 시월식이니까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앞쪽에 보이는, 어, 굉장히 날렵하고, 어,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커다란 느낌. 어, 엄청 커다랗죠. 자, 가솔린과 전기의 만남이라서 그런지 렉서스 마크도 지금, 어, 블루 색깔이 느껴지고요. 굉장히 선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에스유브이입니다. 개인적으로 렉서스 중에서 에스유브이 이그제큐티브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자, 금호 타이어고요. 자, 그리고 휠 상태는 지금 투톤으로 지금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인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요 차량 크기만큼이나 이십 인치이고요. 어, 자, 이렇게 선이 굉장히 날렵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앞 트레이드랑 좀 비슷하네요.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뒤쪽에 보시더라도 굉장히 날렵한 헤드램프. 그래서 정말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이지 않나. 약간 좀 튀어나와져 있죠. 어, 좀 더 튀어나와져 있고. 자, 그리고 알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차량이 맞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지금 전 삼 층에 있는데, 어, 요 차량들의 관리가 되게 잘 되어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지금 보시면은 차박하기 너무 좋고 아무래도 요 차량은 어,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전기 모터 때문에 좀 약간 턱이 올라와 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자, 안쪽에는 지금 트렁크 사이즈가 지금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중으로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지만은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 하셨을 때에는 정말 더 넓게 천 리터 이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어, 앞을 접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안쪽도 지금 충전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오 인승 차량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 봤을 때요, 굉장히 멋스러운 인테리어인데요. 자, 이 차량은 신차가가 팔천칠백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어, 감가율이 꽤 많이 됐죠. 그래서 삼천구백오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차량인데, 차체 자체가 지금 갈색 시트로 굉장히 커다란, 어, 편안한 듯한 느낌의 시트입니다. 지금 살짝 보시면은 이런, 보이시나요? 살짝의, 어, 생활주름 정도는 있다라는 느낌과, 그리고 안쪽에 이런 공간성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이렇게 컵홀더 자리가 나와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인데요. 헤드라이닝은 살짝 조금 더럽네요. 자, 그리고 위쪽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자동차 디자인을 할 때요, 어, 앞에 있는 일 열보다 이 열이 조금 더 높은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어, 차량에 있어서 뒤쪽이 좀 편안한 느낌이 확실히 드는 차량이고요. 어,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쪽에 선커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지금 왼쪽 편에 들어가 있고요. 렉서스 도어 scuff가 굉장히 멋스럽고 갈색깔 시트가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과 아, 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왼쪽 편에는 주유구랑 지금 에이치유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네요. 자, 아무래도 가솔린과 전기차라기, 전기를 같이 쓰는 모델이다 보니까 워낙에 조용하게 시도, 시동이 걸리는 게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이 여기 아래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들어가 있군. 그리고 전화라든가 음성 이런, 어, 모드들 있는 기본적인, 어, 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키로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트립 컴퓨터 이렇게 되어 있네. 자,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팔만 삼천삼백칠십삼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레인 센서와 그리고 헤드램프 조절하는 부분에 버튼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요. 음, 위쪽에 지금 굉장히 깨끗한 위쪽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근데 정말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가운데에 지금 엄청 커요. 이거는 십이 점 삼 인치가 아니라 한 십이 점 팔 인치? 십삼 인치 정도 되는 굉장히 기다란 모니터 디스, 어, 모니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오. 자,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를 보시면요. 자, 여기 가운데 렉서스 시계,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에어컨. 자, 이렇게 아주 자, 오토로 해놨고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센터 fascia도 어, 굉장히 깔끔하죠. 지금 우드 트림이고요. 가운데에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어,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열선과 통풍이 둘 다 되고 있습니다. 버튼 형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아주 귀여운 우리 변속기가 지금 들어가 있죠. 변속기는 자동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어, 터치는 안 되네요. 아, 터치가 조금 안 되는구나. 자, 이렇게 손가락 올려놓을 수 있게끔 약간 뭐 마우스 패드 같다는 느낌이 드는 약간 마우스 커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맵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커다랗게, 어, 보실 수가 있는 네, 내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엔터도 있고요. 약간 조작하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는 컵 홀더 자리가 나와 있고요. 자, eco, push, normal, 스포츠를 이렇게, 어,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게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브이 모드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들어가 있죠. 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런 공간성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안쪽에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두 개나. 그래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어, 안락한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자, 이티씨 룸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나 이런, 어, 이런 도, 글러브 박스조차도 지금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고요. 자, 그리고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죠. 이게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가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black body가 넘쳐나는 굉장히 약간 현대적인 느낌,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보나 이 차량의 기능성으로 보나 굉장히 멋스러운 알엑스 사백오십, 사백오십 에이치 사 세대 이그제큐티브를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볼 때에는요, 가격이 감가율이 많이 됐는데요. 어, 좀 적정한 가격선에 나온 것 같거든요. 자, 혹시 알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오늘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되었으니까요. 열심히 봐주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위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